어쩌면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꽃대가 나왔다는 건 우리에게 꽃을 보여줄 준비가 끝났다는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호야는 잘 안 하는 편입니다. 제 생각에 올해는 다음 달이 꽃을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활짝 꽃읽남입니다. 요즘 저희에게 특히 호야에 대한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질문 중 대부분은 호야꽃에 대한 질문이 많은데요. 아무래도 호야꽃은 매년 피는 게 아니라 어렵다고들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험을 바탕으로 호야꽃이 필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주의사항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핵심 내용만 짧으니까요. 조금만 집중해주세요. 아무리 노력해도 꽃이 피지 않는다? 호야꽃을 매년 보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입추가 지나더니 요즘 아침 저녁에는 덥지 않아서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들도 날씨의 변화 느끼고 계시죠? 날씨의 변화에 따라 우리가 키우는 꽃과 식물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호야는 열대식물이라 잎이 다육질이고 특성도 덩굴식물이죠. 먼저 이런 기본적인 특성을 염두하고 키우셔야 합니다. 호야는 물론 꽃을 피우는 덩굴식물이지만 꽃보다는 주로 잎을 보기 위한 식물이기 때문에 오히려 꽃이 나오면 더 큰 기쁨과 행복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는 물주기입니다. 제가 항상 기본을 먼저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렸죠. 호야는 기본적으로 잎에 물을 머금는 열대식물입니다. 열대식물이니까 물을 좋아하지만 잎이 다육질이라 많은 물을 필요로 하지는 않겠죠. 따라서 잘 체크하시다가 이런 증상이 보이면 물을 듬뿍 주세요. 어떤 증상이냐? 잎을 만져보니까 좀 말랑말랑하거나 잎 표면이 쪼글쪼글 거린다거나 겉흙이 바싹 말랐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물을 꼭 주셔야 합니다. 이 물 주는 거에 대해서 말들이 정말 많습니다. 물을 적게 줘야 꽃이 잘 핀다. 아니다. 물을 많이 줘야 꽃이 잘 핀다. 심지어는 게으르게 키워야 꽃이 잘 핀다 등등 너무 많아요. 정답이 뭐냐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식물 키우기에 정답 같은 건 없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관찰하고 체크해줘야 꽃도 잘 나올 수 있겠죠. 다만 저희 같은 경우는 평소에는 물을 많이 주지는 않다가 꽃대에 몽우리가 잡히면 상태를 보면서 대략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줍니다. 정답은 없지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부분은 그렇다고 너무 건조하게 유지하면 깍지벌레라든지 이런 병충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꽃대가 보일 때 물을 자주 분무해 주시면 좋거든요. 무작정 많은 물을 주는 건 안 좋지만 분무는 자주 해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꽃대가 나왔을 때 꽃대 관리 부분입니다. 어쩌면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꽃을 피우려면 꽃자루가 있어야 하고 꽃자루가 있으려면 꽃대가 꼭 필요합니다. 이런 꽃대가 나왔다는 건 호야가 이제 우리에게 꽃을 보여줄 준비가 끝났다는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호야는 가지치기를 잘 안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그 기다란 줄기에서 언제 꽃대가 생길지 모르거든요. 여기서부터는 기다림이 좀 필요합니다. 올해가 꼭 아니어도 내년에 그 꽃대에서 예쁜 꽃이 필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특히 꽃대 관리가 필요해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건조하면 병충해가 생기고 또 너무 습하면 과습에 걸릴 수 있으니까 환기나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꼭 키우시길 당부드립니다. 꽃대는 저희처럼 웬만하면 자르지 말아주세요. 꽃이 피었다 지더라도 자르지 말고 관리만 잘 해주시면 꽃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꽃은 저절로 떨어지게 놔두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호야의 생장입니다. 즉 생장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만 꽃도 매년 볼 수 있는 것이죠.
아무리 노력해도 꽃이 피지 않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식물 자체를 좀 더 키워보세요. 식물의 생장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저도 이번에 좀 더 알아보면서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줄기가 최소 1m를 넘겨야만 꽃을 피운다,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제 기억에도 정확히 재보진 않았지만 적어도 그 정도는 키우고 나서 꽃이 피었던 것 같습니다. 식물이 어느 정도 성장한 뒤에 꽃이 피는 건 당연한 말이니까요. 만일 꽃이 피지 않는다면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야는 많은 분들이 베란다에서 키우는 것처럼 일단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 좋고요. 너무 추운 곳만 아니라면 따뜻한 곳이나 서늘한 곳이나 어디서든 잘 자라는 편입니다. 2년, 3년 만에 꽃을 보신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당장은 꽃을 보지 못하더라도 식물의 생장 자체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반드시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호야 꽃의 개화 시기는 대략 5월, 6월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키우는 환경이나 방법에 따라서 그 시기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엔 보면 8월, 9월, 심지어 2월에도 꽃을 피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것 또한 정답은 아니란 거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호야꽃에 대한 사람들의 남다른 기대감이 있고 호야꽃 자체가 예쁘기도 합니다. 색감도 다양하고요. 꽃 향기는 달큰해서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네요. 제가 알기로 호야만 찾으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호야꽃이 많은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올해는 다음 달이 꽃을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로 보입니다. 부디 이번 마지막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번 영상을 다시 한번 쭉 보시면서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요, 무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꽃읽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꽃과 식물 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